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린이들이 따라할 만한 아주 쉬운 그래비트랙스를 만들었습니다. 여기를 보면 길이 아주 짧은데요. 처음에 스타트에서 내려가서 점프 위로, 그 다음에 여기에서 통통 떨어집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자석 점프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 S점프에서 직선으로 아래로 내려가서 이 초록색 도착 지점에 닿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주 잘 됐네요. 자, 이제 여기 도착 지점에 왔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한번 했으니까 다른 한 번 더 가볼게요. 자, 준비, 시작! 자, 초록집은 한 대 더 갔습니다. 자, 이제 어린이들이 따라할만 하죠? 자, 이제 다음에 만나요.